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계기로 북미 시장 확대가 기대되는 배터리 기업들을 위해 칠조 원의 자금 지원과 오백억 원 규모의 리튬인산철 배터리 연구과제가 추진됩니다.
배터리 얼라이언스 출범 이후에 오 개월 만입니다. 기와 산업계와 합심하여 적극 대응한 결과 아이알에이 가이던스의 위험이 어, 과거에 반도체 통합 광물과 부품 생산지에 따라 배터리가 노스포트와 유럽의 배터리 공장 투자 계획을 중단하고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창양 장관 주재로 민관 합동 배터리 얼라이언스를 개최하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배터리 산업 발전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수출입은행과 무역보험공사는 기업의 북미 시설 투자 등을 지원하기 위해 향후 오 년간 칠조 원 규모의 대출과 보증을 지원합니다.
이것은 아이알에이 이후
리튬인산철 배터리 개발을 통한 시장 진출을 위해서는 올해부터 오백억 원 이상의 신규 알앤디 과제를 통해 우리 기업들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비상경제 민생에 개최되어 배터리를 비롯한 이번 아이알에이를 통해 소재 기업에 유리한 국내 투자 환경, 최근 소재 기업들의 국내 투자 방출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배터리 삼 사는 향후 오 년간 차세대 배터리에 일조 육천억 원을 투자하는 한편 정부 역시 천오백억 원 규모의 알앤디 예타를 통해 첨단 기술 확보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훨씬
이창양 장관은 배터리 공정의 해외 진출이 불가피한 상황에서는 핵심 역량이 국내에 축적될 수 있도록 기술혁신 생태계를 조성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재 기업들이 국내 투자를 더욱 확대할 수 있도록 투자세 감면제 국가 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배터리 기업들은 최첨단 제품 개발과 혁신 역량 축적을 위해 국내 마더 팩토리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차세대 배터리 예타 등을 통해 기업들의 초격차 기술 확보 노력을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